<clears throat> 딱 보고 인간 쓰레기 말종 같으면 제가 그런 걸 안해요. 제가 진정 저희 동네 사랑의 회장이라고 해서 <clears throat> 저를 이제 시켜주셨는데 저는 일꾼이에요, 일꾼. 보수도 아무것도 없고 그냥 오로지 저희 동네가 <clears throat> 옛날처럼 정말 잔치, 날마다 날마다 잔치하면서 살 수 있도록, 잔치가 뭐 옛날처럼 뭐 그렇게 돼지 잡고 뭐 그런 잔치가 아니라 정말 사람들이 모이면 오늘 날씨 추운 날씨인데도 장화 긴 장화 신고 가서 개울에 가서 이제 고기가 모여 있어요. 겨울에는 지렛대질해서 꺽지도 잡고 지렛 그 밑에는 뭐 많이 있죠. 뭐 <clears throat> 꺽지도 있고 탱바리도 있고 뭐 어떤 데 메기도 있고 막 그래요. 그 다음에 뭐 매자 같은 것도 몰려 있고 이런 고기들 지렛대질 해서 여러 명이 가서 고기 물고기 같은 것도 그러다 보면 이제 빠지는 사람도 있고 <laughs> 뭐 <clears throat> 얼음에 나가 떨어지는 사람도 있고 막 그렇지만 고기 잡아다가 배 따서 크게 뭐 들어갈 게 뭐 있어요. 그 매운탕에 무 같은 거 엎비져 나고 넣고 파 같은 것도 이렇게 넣고 고추장 풀어서 고춧가루도 풀고 <clears throat> 이래서 매운탕을 끓여 먹으면 너무 좋지요 뭐. 옛날엔 논구역지 가서 그 샘나는 데 가서 삽으로 다 물 푸고 흙을 파내면 미꾸라지가 거의 땅속에 박혀 있는 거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 잡아다가 강원도는 주로 통째로 미꾸라지를 통째로 추어탕을 끓여가지고 먹으면 거기다가 수제비 이렇게 집어넣어 먹으면요 상당히 맛있어요. <clears throat> 저는 옛날에 그런 추억이 있어서 저는 그렇게 살으려고 오늘도 이제 몇 분들한테도 제가 그랬어요. 저는 저희 동네를 이 사기꾼들을 척결을 하고 횡성군 <clears throat> 현수막 거는 데가 18군데니까 요 이장새끼 요거를 해임을 탄핵을 시켜서 현수막 다 걸 것이다. 얼마나 악독한 새끼인지 공무원들 다 포섭하고 경찰들까지 다 포섭을 해서 완전히 동네를 두 쪽으로 갈라트렸으니까 이거를 불의를 보고 어떻게 내몰라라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